그리고 성령에 의해 영이 살아난 사람이 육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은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육체를 입으셨기에 끊임없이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사셨습니다. 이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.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더 나아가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영원으로 이어지는 명령으로 여기시며 사셨습니다. 요한복음 12장 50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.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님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자기를 부인할 때 우리는 영으로 살아낼 수가 있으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. 요한일서 2장 16절에서 17절에 사도 요한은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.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.